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사무엘하 4장 1절에서 5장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아브넬의 헤브론에서 죽었다함을 듣고 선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장 두 사람이 있으니 하나의 이름은 바아나요 하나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절뚝발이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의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 나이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하더니 급히 도망함으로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행하여 볕이 쬐을 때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저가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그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저희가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상위에 누웠는지라. 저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행하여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고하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고하기를 사울이 죽었다 하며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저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으로 그 기별의 갚음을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저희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소년들을 명하매 곧 저희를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메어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장사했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말하여 가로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골육이니이다. 전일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수립하게 한 자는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매 저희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니라. 다윗이 30세에 위에 나아가서 40년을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하 4장 1절에서 12절까지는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음모에 의해서 암살당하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5장 1절에서 5절까지는 다윗이 드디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그런 역사적인 장면이 기록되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을 전반기와 후반기로 나눈다면 오늘 본문 말씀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장면까지가 전반기라고 할 수 있고 이것을 다윗의 성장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치세를 열어가는 나머지 이제 33년 이 기간이 다윗의 통치기다. 통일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다윗의 통치기다. 이렇게 전반부와 후반부를 나누어 볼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사무엘하 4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이제 아브넬이 다윗에게 갔다가 다윗이 평안히 보냈는데 그 요압의 음모에 의해서 아브넬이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듣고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손맥이 풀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건 용기를 다 잃어버렸다 이런 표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이 놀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스보셋은 자신의 유일한 후견인인 아브넬을 잃어버리고 이제 낙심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스보셋이 이끄는 군대를 이끄는 두 리더가 있었는데 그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그 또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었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이제 모든 정황이 다윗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이제 직감하고 이제 줄을 바꿔 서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스보셋이 낮잠을 자고 있는데 그때 거기에 마치 밀을 얻으러 가는 것처럼 속이고 이스보셋의 침실에 가서 이스보셋을 쳐 죽이고 목을 베어서 그것을 다윗에게 갖다 주게 됩니다. 그런데 4장 8절을 보시면 이 두 사람이 자기의 이익 때문에 자신의 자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암살을 했는데 그것을 이렇게 치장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 자기 여태까지 주군으로 모셨던 사람을 암살하고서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정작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행하고 그것을 이렇게 명분을 삼기 위해서 하나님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사실상 굉장히 많다는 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합니다.
저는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라는 말을 너무 쉽게 남발하는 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가만히 보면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라는 것이 다 자기 합리화를 할 때 하는 이야기일 때가 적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말은 그렇게 했는데 그 뒤의 결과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들이 왕왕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우리 개인의 삶을 봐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던 일들이 나중에는 오히려 좀 부끄러울 때가 있다는 것을 경험해요. 말은 그렇게 하고 뒤에는 결과들이 또 이렇게 막 확확 바뀌는 일들이 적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 바아나와 이 레갑의 경솔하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교훈 삼아서 우리는 좀 더 신중하고 좀 더 하나님의 뜻에 민감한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기 이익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렇게 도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나의 것을 희생할 수 있는 이런 자세들이 우리에게 정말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뒤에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이 두 사람이 소위 말해서 큰 상을 바라고 간 것이죠. 이 세상엔 이런 음모들이 판을 칩니다. 정말로 이건 세상 모습 그대로예요. 정말 어디에서 칼이 날라올지 모르죠. 늘 적은 내부에 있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정말 이런 게 세상 야바위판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 두 사람을 후대한 것이 아니라 이 두 사람을 책망합니다. 그리고 11절을 한번 보세요. 악인이 의인을 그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보셋을 의인이라고까지 높여주고 있어요. 이스보셋과 다윗은 적어도 몇 년 동안 서로 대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상대방의 우두머리죠. 이스보셋을 사울을 후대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이스보셋조차 이 다윗이 의인이라고 높여주고 있어요. 이 다윗이 굉장한 그 포용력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어쩔 수 없이 적으로 대치하고 있지만 이 이스보셋을 이 다윗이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스보셋을 암살한 이 두 사람을 죽이고 이 수족을 잘랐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것을 내다 걸었습니다. 매우 엄하게 내다 걸었어요. 이것은 다윗이 얼마나 지혜로운 왕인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브넬이 말하자면 화친을 하기 위해서 다윗에게 갔는데 아브넬이 암살을 당했어요. 사실은 그때 위기가 있었던 겁니다. 이제 피를 안 흘리고 이스라엘이 통일될 수 있었는데 아브넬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지파가 다윗에 대해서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죠. 다윗이 암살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도 이스보셋이 암살을 당했는데 분명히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들, 중간에 이간질하는 사람은 봐라, 이스보셋 암살의 배후에는 다윗이 있는 것이다. 우리는 끝까지 다윗과 싸워야 된다. 절대 다윗을 믿을 사람이 못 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사실 상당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이 죽었어도 우리가 우리 나머지 11지파를 대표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아서 왕을 세워야지 왜 굳이 다윗 밑으로 들어가려고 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다윗이 자기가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암살의 배후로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근데 다윗이 지금 얼마나 지혜롭게 행동하고 있냐는 거예요. 바아나와 레갑을 상을 줘서 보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100% 다윗이 암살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정치적으로도 이 다윗이 굉장히 민감하고 분별력 있게 행동하는 거예요. 이 두 사람을 처벌해서 죽이고 그 수족을 잘라서 걸어버림으로 말미암아 대내외적으로 자기가 이 암살의 배후가 아니라는 것을 밝히는 효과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바아나와 레갑에게 다윗이 후위상을 주고 그리고 통일왕국에서 상당히 높은 지위를 줬다면 지금 이 다윗의 이 왕국이 하나님께 세우신 이 나라가 음모와 술수와 폭력 위에 세워지는 나라가 되는 겁니다. 정말 불명예스러운 건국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원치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아나와 레갑을 죽이고 이 다윗 왕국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우리에게 이런 부분들을 적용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개인적인 사업을 하면서도 그리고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를 세워가면서도 바아나와 레갑의 암살과 같이 하나님의 기뻐하시지 않는 방식으로 나라를 세우고 사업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암살을 통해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사업을 경영하시는 일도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도 비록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다고 할지 모르고 또 돌아가는 길이라고 할지 모르지만 정도를 가려고 노력하는 씨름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바아나와 레갑 같은 사람들, 이런 편법과 음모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욕구들이 생겨요. 왜냐하면 하도 경쟁사회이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방식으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원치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공의에 따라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 5장 1절부터 5절 사이를 보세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십니다. 이스라엘 11지파 장로들이 헤브론까지 와서 다윗에게 왕이 되달라고 지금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영전하게 되는 것이죠. 얼마나 영예스럽습니까? 5장 2절을 보시면 뒤에 한번 보세요. 다 같이 한번 내가 거기서부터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정말 할렐루야입니다. 광야에서 아비의 양떼를 치던 그 목동이 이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때 다윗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을 때가 유다 지파를 다스린 왕이 됐을 때가 30세였습니다. 그리고 40년 동안 다스렸는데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그리고 유다를 다스렸고 이스라엘 전체를 33년 동안 다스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그 다윗의 나이가 37세라는 거죠. 37세. 17살 때 기름을 부음을 받고 골리앗을 죽였던 다윗이 이제 20년이 지나서 지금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됐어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는데 그 약속이 성취된 게 몇 년 걸렸습니까? 20년이 걸린 거예요. 20년. 그리고 유다 지파의 왕이 된 거는 13년이 걸린 거죠. 아니, 20년. 23년이 걸린, 죄송합니다. 몇 년입니까? <laughs> 13년. <laughs> 네. 13년, 짧게는 13년, 길게는 이스라엘 전체의 왕은 20년이 되는 시간이 걸렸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저는 성도님들께 이런 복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일개 목동이었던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목자가 되는 복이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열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런 역사, 이스라엘 주권자가 되는 역사. 저는 애틀랜타 섬기는 교회가 지금 우리는 참 미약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정말 애틀랜타 땅에서 지금은 비록 연약하지만 정말 많은 교회들에게 모범이 되고 정말 정말 하나님의 역사와 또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런 교회로 하나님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그게 10년이 걸릴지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다윗 왕이 17살에서 이제 37살까지 다윗이 끊임없이 성장합니다. 광야 시간을 통해서 다윗의 성장기라고 할 수 있어요. 사무엘상에서부터 사무엘하 5장까지.
성도님들께서 그렇게 끊임없이 성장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대로가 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크게 쓰임 받으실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가정과 자녀손들이 그렇게 대를 이어가서 정말 대로가 열리고 끊임없이 성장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큰 부분을 크게 담당하는 다윗과 같은 지혜와 포용력의 사람. 여기에서 이스라엘 지파가 다윗에게 올 수 있었던 것은 지금 바아나와 레갑을 죽이고 그 자신에게 주어졌던 오해를 풀었기 때문에 왔지만 사실상은요, 이 다윗이 사울을 두 번이나 죽일 뻔했는데 죽일 수 있었는데 그것을 살려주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오해가 풀리는 거예요. 바아나와 레갑을 죽인 것을 그냥 다윗이 잔꾀로 그렇게 한 거라면 사람들이 믿지 않습니다. 근데 이전부터 쌓아온 다윗의 크레딧이 있는 거예요. 다윗이 그 전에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에서 두 번이나 살리지 않았느냐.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지금 사람들이 음모라고 다윗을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도 있지만 다윗 왕은 그런 사람이 아니다. 크레딧을 쭉 쌓아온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이스라엘 장로들이 와서 왕이 되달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평소에 잘해야 되는 것입니다. 평소에. 평소에 크레딧을 쭉 쌓으면 이렇게 결정적인 국면에 이렇게 사람들이 신뢰하고 따르게 된다는 것이죠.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피를 안 흘리고 이스라엘 왕국이 통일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진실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들이 지금 당장은 오래 이렇게 우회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상은 이게 숄컷이라는 거예요. 정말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하루를 진실하게, 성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가면 사람들이 크레딧을 가져요. 그리고 결정적인 국면에 우리를 신뢰하고 사람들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생각하시고 이게 큰 포용력의 사람, 지혜의 사람, 정도를 걸어가는 사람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